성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늘 건강하고 평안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신앙 고백으로 가정예배 시작하도록 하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내게 먼저 오사 내 마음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날 먼저 안으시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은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부를 때 아버지라 부르죠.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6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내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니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여러분, 우리 다 하나님한테 사랑받고 싶은 마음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왜 다윗을 그렇게 좋아하시고 그렇게 아끼셨을까요? 너무나 잘생겨서? 너무나 싸움을 잘해서? 너무나 착해서? 다 좋은 말들이지만 정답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그렇게 좋아하신 이유는 바로 그의 눈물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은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서러움 때문에 눈물을 많이 흘렸습니다. 시편 27편 10절, 내 어머니 내 아버지가 나를 버렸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해서 흘린 눈물도 많습니다. 자신이 겪는 어려움의 고통 때문에 흘린 눈물도 우리가 너무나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많은 종류의 눈물 가운데 다윗이 가장 많이 흘린 눈물은 어떤 눈물인지 아십니까? 바로 탄식의 눈물이었습니다. 6절에 보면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탄식은 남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처지 때문에 흘리는 눈물이 아닙니다. 탄식은 자신 때문에 흘리는 눈물입니다. 자신의 부족함 때문에, 자신의 죄악됨 때문에, 아무리 애를 써도 도무지 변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 때문에 탄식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도 탄식으로 부러지셨지 않습니까? 로마서 7장 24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는 성경을 펼 때마다 어떻게 하면 더 멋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가능한 한 실수가 없고 가능한 한 허물이 없고 가능한 한 실패를 적게 하고 성공해서 하나님이 감탄할 만한 사람이 될까? 그걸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의 인물들의 삶을 보면서 그들이 실패했으면 그 실패한 원인을 분석하고 성공했으면 성공한 원인을 분석하려고 애를 씁니다. 그래서 반면 교사를 삼아서 실수하지 않으려고 또한 그렇게 성공하려고 하지요. 참 가상합니다. 하지만 이처럼 멋지게 살아보려고 애쓰는 노력보다 먼저 알아야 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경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진짜 세상 믿을 놈 하나 없어. 머리로 아는 정도가 아니라 몸 구석구석으로 경험하고 그 폐해 때문에 괴롭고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시편 5편 9절에 보니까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로는 아첨하나이다. 사람들이 본심을 말하지 않습니다. 속에 있는 생각은 심히 악하지만 입에는 사탕이 발라져 있습니다. 거기에 나오는 말이 얼마나 달콤하고 부드러운지. 다윗은 이런 사람들의 모습에 질려버렸습니다. 그래서 시편 55편 6절에 보니까 내가 말하기를 만일 내게 비둘기같이 날개가 있다면 내가 멀리 날아가서 광야에 살고 싶다. 신실함이 없는 사람들 사이에 살기에 다윗의 마음이 너무나 아팠습니다. 차라리 아무도 없는 광야에 가서 엘리야처럼 키 작은 로뎀나무 그늘이라도 좋으니까 거기서 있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남의 부정직함 때문에 고민하고 힘들어하던 다윗이 자신 안에서 똑같은 모습을 발견합니다. 너무나 놀랍니다.
만약에 내 속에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어디로 도망간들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똑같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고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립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나를 고쳐 주옵소서. 하나님의 분노의 대상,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저 바깥에 있는 저 사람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고 쫓아내시고 자기 꾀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게 해달라고 다윗은 아침마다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모습이 자신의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이 기도합니다. 1절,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옵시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여기에서 다윗이 말하는 주의 사랑은 애틋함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이 형편없는 모습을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발견하자 깜짝 놀랍니다. 사람이 다 그렇지 뭐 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난 너보다 나아 이렇게 하지도 않습니다. 자신에게 쏟아질 혹은 자신에게 쏟아지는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뼈가 떨립니다. 혼도 떨립니다. 두려움 속에 들어가는 거지요. 하지만 도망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립니다. 하나님, 제발 나한테 화내지 마세요. 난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나를 떠나지 마시고 나에게 돌아오세요. 나를 고쳐주세요. 여러분, 하나님이 보고 싶어 하시고 찾으시는 제사가 무엇이라고요? 우리의 상한 심령입니다. 다윗이 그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마다 다윗처럼 우리의 뼈가 떨리고 우리의 혼도 떨리는 그런 나의 모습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겨달라고, 나한테 화내지 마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인도 교제 충만케 하심이 나 자신의 죄악을 발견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하며 소원하는 성도들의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